서울 속초 간 동서고속철도의 예비 타당성 조사 결과 발표가 기약 없이 지연되고 있습니다. 한 달 앞으로 다가온 총선에 또다시 정치 이슈로 등장하려는 조짐마저 나타나 지역의 반발이 거셉니다. 박은지 기자의 보도입니다.
30년을 기다린 서울 속초 동서 고속화 철도 사업. 박근혜 대통령을 포함한 역대 정권의 한결같은 공약을 믿었던 주민들이 더는 참을 수 없다며 생업도 포기하고 수차례 원정 집회에 나섰고 릴레이 1인 시위로 민심을 전달했습니다. 그러나 햇수로 3년째인 예비타당성 조사는 결과 발표는커녕 점검회의조차 1월 이후 중단 상태입니다. 총선이 한 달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동서고속철을 또다시 선거 이슈화하려는 움직임에 지역의 분노가 커지고 있습니다. 속초시 50여 사회단체는 비상대책위원회를 열고 정부와 정치권을 한 목소리로 규탄했습니다. 지난 30년간 정치적으로 이용해온 동서고속철 문제를 더 이상 좌시할 수 없다며 정부와 정치권에 대한 불신과 분노가 그 어느 때보다 커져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총선 후로 미루겠다는 그런 정치권들의 얘기들이 있습니다. 이것은 결코 저희들이 용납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강원도민을 우롱하는 처사와 똑같은 것이 반복되고 있는 것입니다.
최근 춘천을 찾은 최경환 전 경제부총리의 총선 이후 동서고속철 문제 해결 취지의 발언은 민심에 불을 당겼습니다.
요번 선거를 잘 치러야만 무슨 동서고속전철이 착공될 수 있지 않겠느냐는 아주 불쾌한 그런 발언을 하고 가셔서.
더 이상 동서고속철은 공약이 될 수 없다는 확고한 민심은 이달 중 예비타당성 조사 통과를 강력히 촉구하는 가운데 30년 기다림의 마지막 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MBC 뉴스 박은지입니다.